14. 어? 무슨 혁명이요? 금융혁명이죠? 금융실명제 폐지죠? 당연히 폐지해야 돼. 알겠죠? 그나마 금융실명제 안 하니까 그나마 돈이 해외로 덜 나갔어. 안 빠져나갔던 거예요. 그 달러가 막 빠져나가 버리니까 어떻게 돼요? IMF 사태가 달러 부족이 일어나는 거예요.
신인님께서는 우리나라를 혁명하시기 위해 33혁명 정책 외에 10가지 나라 망치는 법과 제도의 철폐를 말씀하셨습니다. 이 중에는 금융실명제 폐지가 있습니다. 강연에서 이 금융실명제가 IMF 위기를 초래했다고 하신 적이 있는데 그 구체적인 메커니즘을 알고 싶습니다. 부자들이 차명계좌 예금을 외국으로 빼돌린 탓인지요?
김영삼 대통령이 한 정책 중에 금융실명제 하나가 딱 있어요. 있죠? 그리고 나서 IMF가 와요. 알겠죠? 돈들이 어디론가 다 달아나 버리는 거야. <laughs> 그렇죠? 돈은 다른 사람 이름으로 막 넣어놓으면 되는데 이게 금융실명제 하니까 돈을 해외로 다 빼돌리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은행에 돈이 없는 거야. <laughs> 실명제를 하니까. 그때는 여러 가지 부정으로 모은 돈을 은행에 넣어놨는데 다른 사람 이름으로 졸지에 이걸 다 뽑아가지고 그냥 금융실명제 소리가 딱 나온 이후에 갑작스럽게 돈들이 사라지면서 우리가 IMF 왔죠? 지금은 우리가 대외 부채가 1600, 우리가 대외 자산이 1600조예요. 1600조. 1600조인데 대외 갚아야 될 돈은 1100조예요. 1100조. 대외 부채가 1100조. 대외 우리가 받아야 될 돈은 1600조예요. 대외 자산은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흑자죠. 외환보유고도 상당히 높아요. 5천억 불. 상당히 역사 이래 높아요. 근데 그때는 외환보유고가 400불, 외환보유고가 그야말로 60억 불. 요 정도밖에 안 되고 대외 단순하게 갚아야 될 채무가 600조가 돌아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막 갑자기 금융실명제적으로 갔는데 양적 완화를 했어야 돼. 근데 그 경제학자들이 그 당시 당황을 해가지고 그냥 양적 완화를 안 하고 IMF에 가서 돈을 빌려오자. 이렇게 하는 바람에 우리나라가 그 당시 위기에 들어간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이 금융실명제 때문에 이 돈들이 지하에 있던 돈들이 모두 빠져나가는데 우리나라 은행에 넣는 사람이 없어. 겁이 나가요. 그나마 우리가 분단국이 아니면 금융실명제를 해도 문제가 없어요. 남북 분단국이니까 안 그래도 돈이 해외로 못 나가서 환장을 한 나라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나마 금융실명제 안 하니까 그나마 돈이 해외로 덜 나갔어. 안 빠져나갔던 거야. 맞아, 맞아요. 그런데 금융실명제를 딱 해버리니까 해외로 빠져나가는 돈이 외환이 제일 많이 빠져나가네. 외환이 달러가. 알겠죠? 달러가 외국으로 가기가 더 쉬웠어. 그 달러가 막 빠져나가 버리니까 어떻게 돼요? IMF 사태가 달러 부족이 일어나는 거야. 뭐 메커니즘은 간단해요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이 금융실명제를 앞으로 폐지하면은 돈들이 해외로 안 가더라도 안 그래도 전쟁이 날 수 있는 남북한 대치국가니까 돈들이 달러로 바꿔서 해외로 가는 입장에 있는 데다가 실명제까지 해버리니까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게 됐다 이 소리야. 그게 메커니즘이야. 알겠죠? 부자들이 차명계좌 예금을 외국으로 전부 빼돌려요. 그리고 이것도 브로커가 생겨가지고 막 서로 브로커한테 부탁을 하니까 슬슬 빠져나가는 매일 어마어마한 돈이 빠져나가. 알겠죠? 구체적인 숫자나 이런 건 생략합니다. 바빠서.
네.